I can see it now. You remember we were sitting there by the water. You put your arm around me for the first time. You made a rebel of a careless man's careful daughter. You are the best thing that's ever been mine. Flash forward and we're taking on the world together.
저는 금천구의 한 주유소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곳은 여러 기업들과 해외에서까지 찾아올 만큼 손님에 대한 친절과 고객 서비스가 남다르기로 유명한데요. 그 이유는 직원이 행복해야 고객도 감동한다는 경영 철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기자가 만난 사람들, 이 시간에는 동네 평범한 주유소를 특별한 곳으로 만든 문성필 대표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예, 그 지금 주유소를 운영하고 계세요.
네,
근데 뭐 아주 뭐 유명한 친절 주유소거든요.
네,
근데 처음부터 친절 주유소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.
네.
그렇게 바뀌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.
음, 어, 열심히 돈을 벌었는데도 뭐 이렇게 성공하거나 그런 자리에 오르기가 쉽지 않았어요. 뭐 장사를 하다 보니까 결혼도 늦어지게 됐고, 결혼도 십 년이 지나서 하게 됐는데, 아이들 둘을 낳고 나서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저를 점점 커가면서 보잖아요. 저희 부모로서의 역할이 좀 두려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제가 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해왔는데 내가 잘 했었나, 또 좋은 결과물을 가지고 있나 이렇게 돌아봤을 때 어, 좀 막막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해오던 일을 좀 더 잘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떳떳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겠다. 그래서 주유소를 변환하게 됐죠.
그러면은 십 년 동안 지금 주유소가 친절 주유소로 지금 굉장히 많이 알려졌어요.
네, 네, 네,
근데 그 원동력 중에 하나가 또 그 어떤 직원에 대한 그 복지 이런 부분이라고 들었거든요.
네, 네, 네,
그 중에서 아르바이트였던 직원들을 전부 정규직으로 바꾸셨어요.
네.
쉽지 않은 결정 아니셨나요?
그렇죠. 인건비가 이제 제 발목을 잡을까 봐 굉장히 불안했죠. 근데 제가 이제 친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서비스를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어, 직원들이 사회적 신분이 굉장히 낮잖아요. 그냥 주유원이라서. 이렇게 신분이 안정되지 않으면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서비스가 이루어지지 않고 또 고객분들하고도 그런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정규직으로 다 전환을 했죠. 그랬는데 직원들이 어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팀을 이루어서 더 활기차게 일을 해주는 거예요. 예. 그러면서 저도 직원들한테 희망을 갖기 시작했죠.
그러니까 직원들이 이전과 달라진 거잖아요.
그렇죠.
그, 그런 어떤 직원들의 변화를 그 사장의 입장에서 저 봤을 때 어떠셨어요?
네. 어, 이게 아이가 자라는 거하고 똑같아요. 제가 <laughs> 아이를 키우면서, 이를테면 이제 놀이터에서 공 연습을 하잖아요. 옆집 아이가 저, 제 아이를 그렇게 상세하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. 자세도 가르쳐 주고.
옆집 아이가요.
예, 예, 아니 옆집 아저씨가, 예, 예, 옆집 아빠가 그 가르쳐 주고 나니까는 저희 아이가 자세가 좋아져가지고 금방 주고받기를 잘하는 거예요.
어. 아, 옆집 아빠가? 아, 예.
아, 그 모습을 보면서 아, 나한테 잘못이 있었구나. 똑같이 회사에서 직원들한테도 내가 그냥 친절하기만을 요구했지 그걸 좀 이렇게 세심하게 가르쳐 주지 않았구나. 그래서 이제 직원들한테 잘 가르쳐 주는 교육자가 돼야겠다고 생각을 했죠. 예, 그러한 방법으로 접근하기 시작했어요.
그러니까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한 일이지만 그 과정에서 돈보다 더 중요하다는 그런 가치를 그 스스로 찾으신 건가요?
네. 네. 그렇죠. 지금도 찾아가고 있죠.
예.
예, 점점 또 바뀌어가고 있거든요. 이 십 년 동안 직원들도 바뀌고 또 고객들도 바뀌고 많은 것이 바뀌었는데요. 가장 많이 바뀐 건 저예요.
음, 어떻게 바뀌셨어요, 이전과? <laughs> 예.
관점이 달라졌죠. 예전에는 성공하기 위해서 뭐 돈, 또 부, 성공 그런 거, 그러니까 저의 개인적인 욕망이잖아요.
관점이요. 예.
그거를 찾기 위해서 어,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, 뭐 이를테면 직원들도 소모품이잖아요. 그런데 제가 관점이 바뀌고 나서, 아, 과연 성공이란 뭘까? 돈을 버는 게 과연 성공일까? 그래서 그런 관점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면서, 아, 좀 더 즐거울 수 있고, 내가 이게 사는 울타리 안에서 직원들도 즐겁고 저도 즐겁고 또 그 바람으로 고객들도 즐거울 수 있다면, 아, 이런 게 바로 더 우리가 살아가는 가치가 아닐까, 이렇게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죠.
정말 <laughs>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지만 실천하기가 쉽지 않은 건데 그 가치를 지금까지 가지고 살고 계신 거군요.
네. 네.
예. 어, 지금 그 지역사회에서 그 봉사활동도 굉장히 왕성하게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.
저희가 엠티를 가게 되면요, 그 직원들이 이제 가서 처음으로 이제 산과 들을 보잖아요. 막 펑펑 울어요. 그래서 나 여기 엄마랑 같이 오고 싶다고 이렇게 울어요. 나이 사십이 된 친구가. 저희 직원들도 다 그 모습을 보고 같이 울었죠. 우리 비전이 뭘까? 과연 이 주유소에 들어와서 무언가를 배우고 주유소의 소장이 되고 이렇게 성장하는 게 비전일까? 그 아이한테는 엄마하고 같이 여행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인 거예요. 그 소원을 우리 조직에서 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. 우리가 그냥 뭐 돈 모아서 갑자기 보내주는 게 아니라 그 꿈을 하나하나 만들어줄 수 있도록 주변에서 도와주는 거거든요.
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봉사활동을 그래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.
<laughs> 예. 네. 직원분들 데리고.
예, 예, 직원분들하고 사회봉사단을 만들어서 배식봉사를 가고 또 이렇게 어려운 데를 찾아, 찾아가서 같이 만나서 서로 이제 밥 먹고 이야기하고 막 그러한 것들이 아주 커다란 흐름이 되더라고요.
어,
그러면서 저희도 에너지를 얻고 상대방 측에서도 에너지를 얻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공간을 찾아서 이를테면 한부모 가정의 엄마와 아이들이라든지 또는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신 보훈 어르신들, 또 노인분들, 그런 분들을 찾아가서 저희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이렇게 뭐 후원하고 이러는 것보다도 저희가 직접 몸으로 부딪히면서 이렇게 인사하고 막 밝게 웃고 막 이러한 것들이 에너지가 더 크게 일어나서 그러한 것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그 왕성하게 활동하시면서 이제는 유명 인사가 되셨어요.
네. 네.
뭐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겠는데, 뭐 요즘은 어떠세요?
네.
이런 본인에 대한 <laughs> 유명세.
네. 많이 부담스럽죠. 사실 저는 그냥 주유소 안에서 어쩌, 어떻게 보면 평생 동안 주유소 사장으로 지내야 했을지도 몰랐는데 지금은 그러한 단계를 넘어서서 그 직원들한테도 이렇게 좋은 사장으로 남을 수 있고 또 저희 아이들한테도 떳떳할 수 있고 또 고맙게도 지역사회에서도 되게 고맙게 저희 직원들을 이뻐해주고 있거든요.
네.
그러한 모습들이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좋으세요.
네. 네.
흐뭇하시고.
네.
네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럼 앞으로의 계획과 뭐 꿈 좀 말씀해 주세요. 예.
지금은 직원들도 많이 생겼고 또 우리를 사랑해주는 고객분들도 많이 생겼고 십 년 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지금 이루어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십 년 동안 더 열심히 제가 가지고 있는, 제가 살아가는 생활 터전에서 저희 직원들하고 더 즐겁고 힘차게 살아갈 예정입니다.
네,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그런 어떤 꾸준한 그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고요.
네. 네.
오늘 감사합니다.
네. 네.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